안녕하세요. 이 세상 모든 효능을 알아보는 효능맨입니다. 작다고 무시하지 마세요. 5월 제철 과일 앵두 한 알에 당신의 건강이 달라집니다. 앵두의 효능 1. 피부 미용 and 항산화. 앵두에는 비타민C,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피부 노화 예방, 미백, 자외선 보호에 탁월해요. 여름철 피부 지킴이 과일. 2. 면역력 강화. 비타민C 덕분에 감기 예방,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입맛 없고 무기력할 때 매실청 한 스푼처럼 앵두청도 good. 3. 혈액순환 and 심혈관 건강. 칼륨 안토시아닌 조합은 혈압 안정, 혈관 탄력 증가에 도움을 줍니다. 중장년층에 딱. 4. 눈 건강까지. 비타민 A, 베타카로틴이 시력보호, 야맹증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주의사항. 씨앗은 절대 깨물지 마세요. 청산배당체 아미그달린 독성 있음. 5월의 작은 건강폭탄 앵두. 지금이 가장 맛있을 때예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정보 받아가세요. 이상 효능맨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